여러분, 삼손과 데릴라 이야기 아십니까? 어, 이건 성경에 나온 이야기인데요. 일반 사람들도 어, 애니메이션이나 아니면은 영화도 나오잖아요. 그리고 오페라를 통해서 잘 알려진 내용입니다. 이건 만들어낸 이야기가 아니라요, 성경 사사시대 때 있었던 실제 인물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룻기는요, 이 사사기와 똑같은 시대적인 배경 가운데 한 가정이 모압으로 이민 간 가정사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왜 같은 사사시대의 배경 가운데 굳이 구분해서 사사기와 룻기를 기록할 필요가 있는가? 굳이 이렇게 따로 기록한다면 그 이유는 무엇인가? 무엇을 배워야 하는가? 영적으로 타락해서 끝나는 사사기와 이 룻기는 똑같은 시대적인 배경이지만 그 영적으로 타락하고 암흑한 시기에 한 가정에 다가오는 고난을 극복하는 이야기입니다. 어떻게 극복하는가? 이게 설교의 목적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우리 이민 생활 잘 하고 계십니까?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사사기는 영적 암흑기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타락하고 계속 방황하는 약 삼백사십 년의 기간을 기록한 책입니다. 그래서 사사기 안에는 계속 반복되는 사이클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법을 버리고 떠나서 타락한 이스라엘 백성. 그래서 그 고난 가운데 그들이 하나님께 간구하고 회개하는 이야기. 그 징계를 하나님께서는 거두시고 구원을 허락하시는 이야기. 그래서 이 사이클이 계속 돌아가는 것입니다. 타락하고요. 그러면 징계가 있고요. 회개가 있고요. 구원이 있고요. 오늘 우리 본문 룻기도요. 사사시대의 한 가정사라면은 이 룻기 안에도 이런 사이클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을 보면은 유다 베들레헴 땅에 흉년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보통 흉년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다 베들레헴에 사는 한 가정이 모압 땅으로 이 흉년을 피해서 이사간 이야기로 시작됩니다. 우리 일 절 다 함께 읽겠습니다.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에 그 땅에 흉년이 드니라. 유다 베들레헴의 한 사람이 그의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모압 지방에 가서 거류하였는데, 흉년을 피해서 모압 땅으로 이사간 이야기입니다. 그런데요, 일 절을 보면은 거, 거류하였는데 went to live for a while. 잠시 나그네처럼 그곳에서 살아간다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이 절 끝에 보면은 거기 살더니 lived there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고요. 사 절에 보면은 거기 거주한 지 십 년쯤 되어 lived there around ten years. 여러분, 무슨 내용이나요? 사사기 전체적인 배경 속에서 본다면은 이 흉년은 하나님의 징계입니다. 그래서 그 징계를 피하고 잠깐 살려고 간 것인데요. 단지 흉년을 피하기 위해서 간 것인데요. 무슨 연고인지 모르지만 그곳에서 십 년 동안 아예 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사사기 관점에서 보면은 어려울 때 하나님께 부르짖고 회개하고 돌아서야 하는데 이 가정은 흉년을 피해 모압 땅으로 내려갔고요. 거기에서 아예 정착하고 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이민자로서 이런 상황을 충분히 이해할 수 있지 않습니까? 우리도 모두 비즈니스든 자녀 교육이든 어떤 건강 문제든 형제간의 문제든 어떻게 간에 관계없이 우리도 이민자로 살아갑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우리는 잘 살펴봐야 합니다. 그런데 꼭 이런 어려움이 오면요, 이런 질문을 많이 받습니다. 목사님, 우리 가정 이번에 함께 가야 하나요? 형제들이 살 집도 이미 다 마련해놨으니 몸만 들어와서 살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부모님 모시면서 그냥 살라고 하는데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 저에게 어떻게 하란 말이에요? 애들이 학교도 잘 가고요, 직장도 월급도 올라가고요, 승진하고요, 비즈니스도 잘 될 때는 이런 거 묻지 않는데 직장에서 아웃되고 또 집 렌트비도 못 낼 정도로 어려워지면은 꼭 묻는 상황, 꼭 물어요. 오늘 본문 같은 상황이에요. 오죽했으면 그러겠어요? 저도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그동안 이 땅에서 지금까지 얼마나 어려움을 이겨내고 여기까지 왔지 않습니까? 얘들 일로 학교에 가면요, 도무지 무슨 이야기인지 알 수가 없어요. 피티에이 컨퍼런스에 가보면요. 또 웬 서류는 그렇게 많이 날라옵니까? 단순한 빌지야 뭐 문제가 없지만 아이알에스에서 날라오고요, Superior Court에서 날라오고요, 또 디엠브이에서 날라오면요, 무슨 내용인지 먼저 걱정부터 됩니다. 어디 이것뿐이에요. 직장 생활하면서 말 듣지 못해서 이해하지 못해서 일을 망칠 때도 있고요, 무시당할 때도 있고요, 왠지 모욕감을 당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러분, 어떻게 대답하시겠어요? 모압에 이사 가면은 안 되는 곳입니까? 모압에 가면 뭐가 문제 있나요? 땅 자체에 문제가 있나요? 아니, 설령 흉년을 피해서 잠시 갔다고 하지만 또 상황에 따라서 그곳에 아예 자리 잡고 살아가면은 그게 문제가 있습니까? 안 되는 곳입니까?
여러분, 이것은요, 단순히 지리적인 문제, 여기에서 사느냐 아, 살면 안 되느냐 장소 문제가 아닙니다. 이민하고 와서 우리가 살면서 신앙생활을 잘 하느냐, 한국에서 가지고 있던 신앙을 이민생활에서도 잘 지키고 있느냐, 아니면 너무나 바쁘게 살다 보니까, 아니면 탐욕을 따라 살다 보니까 다 잊어먹고 우리 마음속에 모압을 만들어 놓고 살아왔는지 우리는 되돌아봐야 합니다. 때로는 힘들고 때로는 어려움이 올 수가 있어요. 그때 우리는 이겨내야 한다는 거예요. 여기가 좋다더라 저기가 좋다더라 상황에 따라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마음속에 모압의 땅을 따라서 가고 있지 않는지 되돌아봐야 된다는 거예요. 최소한 우리가 비행기를 타고 이민 가고 이사 갈 정도라면은 신앙 때문에 가는지 아니면 고통을 피해서 신앙은 멀리하고 뒤로 밀어놓고 그냥 먹고 살려고 가는 것인지 생각해 봐야 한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엘리멜렉을 봅시다. 모압 땅에 가면은 여기보다 살기가 훨씬 좋다더라. 그런 생각 가졌지 않았겠어요? 그래서 흉년을 피해서 간 거예요. 아마 자신의 결정이 잘했으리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잘한 결정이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근데요, 사실은요, 장소를 따라 간 것이 아니라요, 하나님으로부터 멀리하는 모압 땅에 간 것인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 이 설교를 듣는 분 중에 이번 코로나 때문에 한국에 들어가야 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조금이라도 해보신 분들 계시나요? 오늘 본문 상황을 잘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잘못된 생각은요, 자신의 정욕을 쪄줄 수 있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결정은요, 믿음을 따라 하는 것입니다. 좀 더 살기 편하고 좋은 곳인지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명을 쫓아가는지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 지난주 설교 보십시다. 바울은 사명을 따라가다 보니까요, 광풍에 쫓기는 파선된 죽음의 직전에 준 배를 타고 가게 되었습니다. 그것도 바로 죄수의 신분으로 말입니다. 여러분 봅시다. 죄수면 어때요? 선장이고 선주면 어때요? 사명을 따라가다 보니까 죽음 앞에서 생명을 구하게 되잖아요. 선장과 선주가 아무 힘이 없어요. 이제는 바울의 말을 듣게 되고요. 이 바울도 바울이 움직인 대로 바울의 손에 키가 맡겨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어려움 속에서요, 한국이냐 미국이냐 장소적인 문제를 중요하게 여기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게 우리의 결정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마음속에 모압을 만들어 놓고 따라가는 결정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사명을 가지고 살아왔는지 되돌아봐야 한다는 거예요. 환경 탓으로 돌리지 말고, 문제가 환경 탓으로 돌리면은 문제가 풀리지 않아요. 환경 탓으로 돌리면요, 문제가 풀리지 않습니다. 여러분, 내 앞에 문제가 하나님 앞에서 문제입니까? 아니잖아요. 우리 그동안 사명을 쫓아왔는지 아니면 내 종욕을 쫓아왔는지 생각해 봐야 돼요. 질문해 봐야 됩니다. 바울은 자기 백성 유대인 민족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민족에게. 자, 바울을 보세요. 바울은 자기 민족 유대인들에게 이렇게 말을 했어요. 본인들은 하나님에게 택함 받은 백성이라고 하면서 그 사는 것을 보니까 택한 백성처럼 살지 않는 거예요. 구원 얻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하면서도 그렇게 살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로마서 팔 장 오 절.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습니다. 육신을 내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여러분, 사사시대 흉년과 같은 지금 우리는 처음 이민 올 때 하나님이 주신 그 사명을 가지고 왔는지, 아니면 살다 보니까 사명은 온데간데 없고 직장에 끌려가다 보니까 매일 제대로 말씀도 보지 못하고 살아왔는지 냉철하게 되돌아봐야 합니다. 그리고 깨닫고 돌아서야 합니다. 이게 이민생활 잘하는 거예요. 코로나 흉년을 장소 문제로 묶이지 말고요. 사망이 아닌 생명과 평안을 쫓아 새로운 삶이 시작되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그런 여러분, 장소가 문제가 아니라면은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일 절에 보니까요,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구절에 우리는 주목해 봐야 되는 거예요. 사사시대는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사울 왕이 들어서기까지 약 삼백사십 년 동안 사사들이 다스리던 시대를 이야기합니다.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삼손은 사사인데요, 열두 사사 가운데 마지막 사사입니다. 십삼 장부터 십육 장까지 가장 많은 활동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손을 보면은 우리 사사시대를 전체 잘 알 수 있어요. 그때 당시 상황을 설명하는 사사기 십삼 장 일 절을 한번 봅시다. 어떤 시대 상황인지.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사십 년 동안 블레셋 사람의 손에 넘겨주시니라. 여러분, 분위기가 어때요? 어둡잖아요. 사사기 사이클에서 보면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타락해서 블레셋 사람들에게 어, 블레셋 나라의 속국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농사를 지어도 추수 때가 되어도요, 그 사람들이 다 빼앗아 가버려요. 그곳에 바쳐야 됩니다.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아주 어려운 시대예요. 이 시대 어때요? 뭔가 이 고통에서 자기 백성을 구원해야 될 지도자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일 절 그 다음에 이 절 보면요. 소라 땅의 잔, 단 지파의 가족 중에 마노아라 이름하는 자가 있더라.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함으로 출산하지 못하더니, 그 뒤에 쭉 해서 사다가 사, 그 뒤에 쭉 해서 삼손이 어떻게 태어나는지 설명하고 있는데요. 임신하지 못한 가정에 한 아이가 태어났는데 그 아이가 바로 삼손이라는 거예요. 자기 민족을 블레셋으로부터 구원해야 될 역사적 사명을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이 사사 삼손은요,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께서 남다르게 구별해서 키우라고 이야기합니다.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말고요. 또 부정한 것 만지지도 말고 먹지도 말고요. 머리에 삭도를 대고 자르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왜 이런 명령을 하였을까요? 왜 이런 명령을 삼손에게 했을까요? 일 절에 보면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 다시 말하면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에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포도주나 독주를 아무나 그냥 쉽게 마시고요. 머리 스타일도요, 수박 머리처럼 하고요, <laughs> 로마 군인처럼 하고요. 또 어떤 사람은 보면요, 솥뚜껑 머리처럼 하더라고요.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자기 스타일로 해요. 컬러링해서요, 노랗게 하고요, 빨갛게 하고요, 파랗게 하고요. 그런데요, 어떤 사람은 코에다 코걸이도 하고요, 입술에다 배꼽에다도 하고요. 물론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것은 좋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거 불편하지 않나요? 불편하더라도 자기 멋이라면, 자기 표현의 자유라면 that's okay, 괜찮습니다. 그런데요, 이것을 이해하지 못한다고 오픈 마인드가 아니라고 하고요, 이것을 터부시하면 안 된다고 하고요, 이건 사생활이고요, 개인의 자유의 표현이라고 이야기하면요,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분명히 삼손도요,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살고 싶었을 거예요. 마음껏 자기 꿈도 펼쳐보고 싶었을 거예요. 멋지게 살고 싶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살게 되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으니까 그렇게 살지 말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삼손이 어떻게 사나요? 자기 민족을 구원하라고 힘을 하나님이 주셨어요. 그런데 그 힘을요, 자기 쾌락에 사용합니다. 자기 쾌락을 위해서 살아요. 멋진 근육이 있잖아요. 힘을 가지고 있으니까요. 얼마나 좋겠어요. 정말 여자들에게 인기가 너무 좋아요. 여자들이 줄줄 따랐을 거예요. 가만두지 않았을 거예요. 삼손도 자기 힘대로 모든 것이 되다 보니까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살았습니다. 그래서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 세상 풍조에 빠져버리게 된 거예요. 시대적 사명을 잊어버리고 그 시대 속에 영적인 암흑기에 빠져서 결국 여러분 어떻게 됩니까? 사사기 십육 장 구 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들릴라가 삼손에게 자기 무릎을 베고 자게 하고 사람을 불러 그의 머리털 일곱 가닥을 밀고 괴롭게 하여 본즉 그의 힘이 없어졌더라. 이십 절 여호와께서 이미 자기를 떠나신 줄을 깨닫지 못하더라. 이미 영적으로 어두워져, 어두워져 버린 거예요. 이십일 절 블레셋 사람들이 그를 붙잡아 그의 눈을 빼고 끌고 가사에 내려가 놋줄로 매고 그에게 옥에서 맷돌을 돌리게 하였더라. 여러분 상상이 되잖아요. 저는 이 부분을 읽을 때마다요, 얼마나 가슴이 답답하고 얼마나 가슴이 아픈지 몰라요. 이 분위기는요, 쭉 사사기 이십일 장까지 계속됩니다. 자기 백성을 구하라고 사사로 세웠는데 여자 무릎 베고 자가, 자다가 일어나 보니까 아무 힘이 쓸모없게 되었어요. 결국은 두 눈이 뽑히고요, 감옥에서 짐승이나 돌릴 이 맷돌을 돌리고 있는 삼손을 생각해 보세요. 이게 내 동생이고 내 아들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가슴이 아픕니까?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구하라고 보냈는데 결국은 이방 신, 다곤 신전에서 축제 때 재주를 부리도록 불러오잖아요. 얼마나 모욕거리입니까? 마침내 마지막에 이 건물을 받치고 있던 두 기둥을 뽑아버리고 건물이 무너지고 거기서 인생이 마치게 되잖아요. 그래서 사사기의 결론이 어떻게 됩니까? 사사기 마지막 이십일 장 마지막 절 이십오 절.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사사기의 비극이 뭐라고요? 왕이 없었다는 게 문제라는 거예요. 왕이 없으니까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다는 거예요. 자기 정욕을 따라서, 자기 탐욕을 따라, 자기 이익을 따라 이렇게 되었다는 거예요. 결과가.
그런데 이 마지막 구절, 이, 이 말씀은요, 사사기에 군데군데 나와요. 이스라엘이 어려움을 당하게 될 때, 무슨 안 좋은 일이 있을 때 그 바로 앞이나 아니면 그 바로 뒤에 이 구절을 바로 풋노트처럼 달아놓습니다. 이 구절로 그때 상황을 해석하는 거예요. 그때 상황이 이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여기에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때 이스라엘에 왕이 없으므로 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여러분, 왜 이런 일이 생겼다고요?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잊어버리고 현실을 살다 보니까 그렇게 되었다는 거예요. 사사기는 이렇게 끝나잖아요. 그런데 같은 시대였던 룻기는 어떻게 끝나나요? 같이 끝난다면, 똑같다면 굳이 룻기를 쓸 필요가 없겠지요. 룻기 마지막은 이렇습니다. 베레스의 계보는 이러하니라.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람은 아비나답을 낳고, 아비나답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고, 살몬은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이새를 낳으니라. 이새가 누구예요? 다윗 왕을 낳게 되잖아요. 룻기는요, 왕이 나오는 족보로 끝나게 됩니다. 사사기는 왕이 없어 사람들이 각기 자기 소견대로 옳은 대로 행했지만 결론은 실패하게 되었고 망하게 됐지만, 룻기는 왕이 나오는 거예요. 새 시대가 열리는 거예요. 사사기 눈에 보기 좋은 것을 따라 쫓고 자기 좋은 소견을 행했지만 그게 바로 뭐 앞서가는 것처럼 보였지만 실패로 끝나고요. 룻기는요, 남편도 없지요. 아들도 없지요. 늙은 시어머니 나오미를 따라서 유대 베들레헴으로 올라가는 룻, 어떻습니까? 미련하게 보이지 않습니까? 거기에 무슨 소망이 있나요? 미련한 결정 같잖아요. 그렇게, 그런데 어떻게 된다고요? 거기서 다윗 왕이 나온다는 거예요. 마태복음은 어떻습니까? 어떻게 시작됩니까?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다시 말하면 세계를 구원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룻 가정을 통해서 나오게 됐다는 거예요. 이 룻의 가정이 로얄 패밀리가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차이가 이렇게, 여러분, 어떻게 이런 차이가 나왔을까요? 어떻게 이런 차이가 만들어졌나요? 이것을 깨닫고 적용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눈에 보이는 것을 쫓아가는 사사시대는요, 망했지만 제가 계속 말씀드렸듯이 이번 코로나 사태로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 귀에 들리는 소식이 다가 아니라는 것을 깨닫잖아요.
코로나 바이러스가 눈에 보이기나 합니까? 우리 그동안 눈에 보이지 않는 것 의식하면서 살았나요? 아니요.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은 없다고 존재 자체도 우리 부정하면서 살았잖아요. 대수롭게 여겼잖아요. 그런데 보세요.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 얼마나 우리 삶 깊숙이 영향을 주고 있다는 것인지. 우리 여러분 삼손처럼 사지 말고요, 룻처럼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 그동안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셨나요? 그것보다는 보이는 현실이 더 가깝고 들리는 소식을 더 의존하면서 살았잖아요. 더 믿을만 했잖아요. 돈이 있어야 더 믿을만하고 든든했잖아요. 그런데 지금 어떻습니까? 가진 지식이 있어도 소용이 없어요. 경험이 있어도 소용이 없어요. 직장도 출근하지 못하지 않습니까? 돈이 있어도 공장이 멈추니까요. 어디 투자할 것도 없습니다. 그런데요, 그동안 우리는요, 내 이게 간습이다, 이게 요즘 대세다 하면서 보이는 거 쫓아오던 것이 얼마나 무가치하고 얼마나 힘이 없는지 우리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전에 보이지 않던 것이 보이게 되고요, 전에 들리지 않던 것이 이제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이번 사태를 통해서 우리는 잃는 것보다도 얻는 것이 더 많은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보는 만큼 깨닫게 되고요, 아는 만큼 깨닫고 들린다는 말이 있습니다. 세상이 좋아서 따라가다 해보면요, 하나님 말씀이 들리지 않았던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되었습니다. 좋은 것을 따라가다 보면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고 깨닫지 않습니다. 가까이 아는 지인이 있는데요. 직장 출근하고 밤에 집에 와서 새벽 두 시까지 세 시까지 한 세 달 정도를 성경 공부를 했습니다. 성경이 좀 보이기 시작하더래요. 그런데 이제 와서는 똑같은 사람에게 똑같은 설교를 듣는데도 전에 들리지 않던 설교가 들리게 되고요. 훨씬 은혜가 되고요. 훨씬 마음속에 와닿더라는 간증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이번에 역병으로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는데 현장에서 코로나 환자를 다루는 돌보는 의사가 이런 간증을 들었습니다. 그동안 보이지 않던 하나님을 믿고 재미없이 불편하게 살아가는 부모님을 무시했대요. 부모님을 시대가 뒤떨어진 사람이라고 무시했대요. 그리고 부모님이 믿는 하나님을 없다고 했대요. 근데 그렇게 살아왔는데 이제 회개하고 돌아서서 교회에 출석하고 예수 믿으면서 살겠다는 간증을 들었습니다.
여러분, 자연재해와 재앙을, 하나님의 재앙을 꼭 굳이 따로 구분해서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물론 우리는 구분할 수 있습니다. 이번 코로나 사태가 시작되었을 때 이것은 하나님의 재앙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을 아주 보수적이고 뒤떨어진 사람이라고, 신앙인이라고 취급하는 경우를 저는 여러 번 보았습니다. 저는 그분들의 관점을 비판하거나 틀렸다고 말하고 싶지 않습니다. 이것은 관점의 차이일 뿐입니다. 재앙이 될 수도 있고요, 자연재해가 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여러분, 자연재해다 재앙을 구분하는 것이 그렇게 중요합니까? 중요한 것은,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자연재해든 재앙이든 모든 인간은 배웠든 못 배웠든 건강하든 하지 않든 돈이 있든 없든 이 재앙에서 벗어날 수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인터넷상에 폭발적인 조회를 어, 기록하는 Parking and Pray라는 영상을 저는 보았습니다. 내용인즉 코로나십구로 치료받는 환자들을 위해서요. 또 죽음을 앞두고 사경을 헤매는 환자들을 위해서 돌 온 정성을 다해서 쏟는 의료진들을 위해서요. 기도하는 모임이에요. 그 병원 앞에 평소에 주일날 예배 드리는 것처럼 차들이 질서정연하게 파킹하고요. 거기서 찬송을 부르면서 같은 주파수에 맞춰서요. 그리고 이 역병에서 벗어나도록 통성으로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을 저는 보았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전에 우리가 주일이면 모여서 건물 안에 들어가서 예배를 드렸었는데 함께 찬양하고 지금 들어갈 수 없잖아요. 건물은 닫혔어요. 그렇지만 그리스도의 몸인 성도들이 교회를 삥 둘러서 찬송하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합니다. 그리고 이 자녀, 자녀에서 그리고 이 재앙에서 벗어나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회개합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의 인간의 힘으로서, 우리의 경험과 지식으로서는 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오직 우리 예수 그리스도만이 만왕의 왕 되신 우리의 참, 그분만이 우리의 참 피난처가 되기 때문에 모여서 기도하는 거 아닙니까? 그분을 의지하는 거 아닙니까? 그분에게 맡기는 것 아닙니까? 저는 한 주간 동안 집에 있으면서요, 기도하면서 이 찬송을 참 많이 불렀습니다. 우리 아는 분 함께 따라 불렀으면 좋겠어요. 피난처 되시는 주 예수, 영원한 승리의 왕, 주님의 얼굴을 구할 때 주의 빛 비추시네.
전쟁은 주님께 속했네. 승리는 우리의 것. 예수의 이름을 높이며 영원히 찬양하리. 주님의 임재에 온 땅은 들리고 우리 기도에 하늘 문 여시네. 온 민족과 열방 주께 경배해 영원 영원히 보좌에 계신 왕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부활주일입니다. 그렇지만 이번 코로나 사태로 정말 전혀 부활절 같은 분위기 아닌 가운데 코로나로 전혀 부활절 같지 않은 분위기 속에서 우리는 모여지도 못하고 예배드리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말입니다. 이것이 예수가 부활하심으로 망한 왕의 왕이 된 것을 가로막을 수가 없습니다. 사망 권세를 깨뜨리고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왕으로 오신 분입니다. 어떻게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룻의 뿌리로 온 것입니다. 거기서 시작되었습니다. 사사시대라는 어두운 시대 상황 속에 묻히지 않고요. 거기에 빨려 들어가지 않고요. 이스라엘의 희망으로, 우리 이민 가족의 희망으로 소망이 되고요. 이스라엘 전체의 희망이 되십니다. 잘못된 탐욕으로 모압, 우리 잘못된 잘못된 탐욕에 모압을 떠나고요. 시대 환경을 뛰어넘어서 세상과 구별되어 참 풍요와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이민 생활을 잘하는 주의 백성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살아계신 주 찬양하겠습니다.